안녕하세요. 대두아씨입니다. 미니어처 바구니 떠보기를 해볼 건데요. 실과 바늘을 준비해 주세요. 대두는 시몬 12호를 준비했습니다. 실에 손을 걸고 3호 바늘을 사용합니다. 시작점을 손으로 잘 잡아주세요. 사슬 10개를 만들어 주세요. 끝을 잡아주세요. 기둥코로 사슬 하나 떠주세요. 방금 잡고 있었던 사슬코에 짧은뜨기 떠주시면 됩니다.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이렇게 앞으로 총 9코를 떠주시는데요. 이때는 처음 떴던 코도 포함해 주시는 거예요. 10코 중에 9코를 뜨고 마지막 남은 코에서는 짧은뜨기를 3코를 동시에 떠주시면 되세요. 3코를 뜨고 난 다음에는 편물이 돌아요. 짧은뜨기 했던 곳에 다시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서로 마주보게 됩니다.
다시 짧은뜨기 8코 앞으로 전진해서 떠주시면 되세요. 첫 번째 코에는 짧은뜨기를 2번 떠서 앞서 떴던 첫 코와 함께 3개의 코가 만들어지게 떠주시면 됩니다. 기둥코 사슬을 지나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세요. 기둥코로 사슬 하나 떠주세요. 빼뜨기 했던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2개 떠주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짧은뜨기 8코를 떠주시면 됩니다. 3코 떴던 코마다마다에는 짧은뜨기를 각각 2개씩 떠주시면 되세요. 하나, 그 자리에 하나 더, 또다시 하나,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더, 또 짧은뜨기 하나, 그 자리에 하나 더. 자, 이제 다시 짧은뜨기 8개 앞으로 전진입니다. 끝에 남은 두 코에서는 똑같이 짧은뜨기 각각 2코씩 떠주시면 되세요.
기둥코 건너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기둥코 사슬 하나 떠주시고요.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한 개만 떠주세요. 그리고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두 개로 코늘림 해주세요. 앞으로 짧은뜨기 8개 쭉 떠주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다시 그 자리에 짧은뜨기 두 개로 코늘림 해주세요. 그 앞 코에는 짧은뜨기 한 개만, 앞에 한 코에는 짧은뜨기 두 개 코늘림 해주시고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두 개 코늘림 해주세요. 이번에는 짧은뜨기 하나만, 이번에는 짧은뜨기 두 개 코늘림. 자, 짧은뜨기 8개 앞으로 전진하실게요. 다시 짧은뜨기 두 개로 코늘림 해주시고요. 이번에는 짧은뜨기 하나, 짧은뜨기 두 개 떠주시고 또 짧은뜨기 두 개 떠주세요. 첫 코에 빼뜨기 해주세요. 이제 늑판이 완성되었네요. 옆면을 떠볼게요. 기둥코 하나 세워주시고 그 자리에 짧은 코 하나 떠주세요. 이제 편물을 살짝 돌려 걸어뜨기를 해볼게요. 걸어뜨기는 코와 코 사이의 기둥에 바늘을 걸어서 뜨는 기법을 말하는데요. 코와 그 다음 코 걸면 기둥에 바늘이 걸리죠. 실을 걸어서 짧은뜨기 한 코 떠주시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코와 코 사이 바늘을 끼워 놓고 실을 걸고 짧은뜨기 한 번 더. 이해되셨나요? 이렇게 증감 없이 걸어뜨기 기법으로 쭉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되십니다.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. 이제는 기둥코로 사슬 두 개를 뜰 거예요. 그리고 그 자리가 아닌 다음 코에 긴뜨기를 뜨실 건데요. 긴뜨기는 실을 바늘에 걸어 코에 들어갔다가 실을 다시 바늘에 걸어 나와서 바늘에 걸려있는 실 3개를 동시에 통과하는 방법이에요. 다시 한번 실 걸어서 코에 들어갔다가 실 걸어 나오고 3개 모두 통과. 이게 바로 긴뜨기입니다. 증감 없이 한 바퀴 돌려주시면 되세요. 이번에는 기둥코 중에 두 번째 사슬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세요. 취향에 따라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셔도 되지만 조금 더 라탄 느낌을 내기 위해서 저는 되돌아 짧은뜨기를 한 번 더 떠주었어요. 기둥코 사슬 하나 떠주시고 그동안의 전진 방향이었던 왼쪽 방향이 아니라 이번에는 바늘을 오른쪽 코로 넣어주시면 되세요.
그대로 오른쪽 찔러 넣어서 실 걸어 나오고 똑같이 다시 오른쪽 걸어서 실 나와서 떠주시면 되세요. 이렇게 뜨다 보면 약간의 꼬임이 생기거든요. 그게 바로 포인트랍니다. 첫 코에 빼뜨기 해주시고요. 실을 좀 넉넉히 남겨주시고 잘라주세요. 짜잔! 완성이네요. 라탄 느낌이 좀 나신가요? 이제 실을 조금씩 조금씩 안으로 숨겨주세요. 여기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. 본인의 마음 가는 대로 또 밖에서 많이 티가 나지 않게 적당히 숨겨주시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 짠! 드디어 완성됐네요. 어떠신가요? 마음에 드실까요? 오늘은 대두와 함께 라탄 바구니 뜨기를 한번 해봤는데요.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